워크플로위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하니까 다이널리스트와 어떤 차이점을 갖고 있나 댓글이 올라온 게 있어서 질문에 좀 답을 영상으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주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워크플로위를 주로 많이 사용을 좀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이제 다이널리스트를 전혀 사용 안 하는 건 아니고요. 다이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 진행할 때 가끔씩 사용합니다. 워크플로위와 다이널리스트의 먼저 공통점에 대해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같은 경우는 이제 outliner 프로그램으로서 둘 다 목록으로 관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모두 목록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이런 메모를 목록으로 작성을 하고 작성한 목록을 카테고리로 만들 수 있습니다. 뭐 상위 목록, 하위 목록 이렇게 구분이 되며 작업을 딱 정해놓지 않고 작업을 하면서 정리할 수 있는 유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 다 컴퓨터와 모바일, 웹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가능하고요. 둘 다 생각정리 도구에 적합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어떤 공통점을 좀 갖고 있고요. 먼저 워크플로위 같은 경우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thing down into smaller pieces, putting small pieces together into bigger ones, and focusing in on one thing at a time.
저렇게 이제 목록을 만들어서 작성을 할 수 있고, 작성한 목록을 가지고 작성한 다음에 서로 필요한 위치로 변경을 하거나 그런 작업하는 것들이 수월합니다.
I use WorkFlowy for everything from brainstorming to note-taking to organizing projects to keeping a journal. It's easy to use as a text editor can hold mountains of information without becoming overwhelming.
필요하면 그것들을 완료 모드로 해서 변경할 수 있거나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Use WorkFlowy every day for a week, and you wonder
다이널리스트 화면입니다. 다이널리스트 화면에서 동일하게 워크플로위처럼 작업 환경들을 동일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작성을 한 걸 또 얼마든지 이동도 가능하고요. 이동한 것들에 대한 부분들로 또 다른 하단에 이동해서 작업하는 것들이 동일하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메모를 하고 메모한 작업들에 대해서 이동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워크플로위와 다이널리스트는 어떤 차이점을 가질까라고 보면, 앞서 영상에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워크플로위는 너무 단순합니다. 오히려 기능이 뭐가 있나 싶을 정도로 단순한 기능을 좀 갖고 있고요. 워크플로위의 최소 단위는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따로 구분하는 공간이 존재하지 않아 그냥 하나의 페이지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가끔 워크플로위 사용을 하는 사람들이 다음 페이지를 어떻게 갑니까? 라고 하는데, 하나의 아이템과 아이템, 계속 아이템들을 작성을 할 뿐이지 이거를 구분하는 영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단점으로 비춰줄 수도 있긴 하지만 구분 없이 여러 아이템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정리에 대한 제한을 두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장점으로 부각되기도 합니다. 이에 반해서 다이널리스트는 정말 복잡합니다. 그만큼 기능이 많다라는 의미이기도 하는데, 다이널리스트는 최소 단위는 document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하나 추가가 되는 게 폴더라는 영역을 구분하는 겁니다. 앞서 워크플로위는 아이템에 구분하는 영역이 없어서 하나의 페이지라고 해서 다음 페이지를 나눌 수 있는 구분 영역이 좀 없는 데에 비해서 다이널리스트는 이런 것들을 좀 단점을 좀 보완을 해서 폴더를 통해서 각각의 영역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별로 영역을 구분해서 그 하단에 document를 똑같이 여기에 보면 워크플로위 아이템인데 그런 걸 같이 둬서 구분해서 작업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어떤 영역 구분 때문에 검색 조건도 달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 영역별로 검색 조건을 둘 수도 있고 또 전체 영역에 대해서 검색을 할 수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이널리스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폴더, 그러니까 파일 단위 안에서 폴더로 만들어서 구분하는 영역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프로젝트별로 폴더를 만들어서 다이널리스트를 관리할 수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다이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기업에 이제 컨설팅 할 때 자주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기업의 팀들과 같이 협업할 때 사용하는데 좀 용이하기도 합니다. 또 특이하게 이제 무료 도구에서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좀 특징이고요. 둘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된 자료가 좀 있어서 가져왔는데, 여기 뭐 unlimited 목록을 얼마나 무제한으로 작성할 수 있냐라는데 다이널리스트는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류할 수 있다 다이널리스트, 태그는 둘 다 사용할 수 있고요. Markdown을 다이널리스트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이 각각에 있는 칼라 레이블이라 그래가지고 각각에 있는 목록들에 있는 텍스트를 좀 변경할 수 있고요. 넘버라든가 뭐 헤드 자체가 워크플로위는 이제 뭐 굵은 거라든가 몇 가지 단순한 거에 비해서 다이널리스트는 이제 복잡한 것까지도 분류할 수 있다는 그런 식으로 있고, 하단에 이제 upload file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유료 계정에서는 다이널리스트는 파일을 attach해서 각각의 목록에 파일을 집어넣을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워크플로위는 텍스트 이외에 어떤 것도 집어넣을 수가 없죠. 그런 단점을 좀 갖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들의 상당한 부분들을 다이널리스트는 기능을 좀 추가시켜서 보완을 했습니다. 한 예로 유료 계정에는 캘린더 기능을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구글 캘린더와 연동할 수 있는 기능이 함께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복잡한 것들을 포함되고 있어서 기능적으로 좀 워크플로위에서 좀 단순해서 좀 야, 이건 너무 좀 부족해 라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다이널리스트로 넘어오기도 하고요. 사용자 같은 경우는 이제 A 유형 워크플로위라고 생각합니다. 메모장처럼 단순하고 구분하는 공간이 존재하지 않아 여러 목록을 연결해서 생각 정리에 제한을 두지 않을 도구를 원할 때, 이런 점일 때는 오히려 더 자유롭게 생각을 기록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좀 워크플로위처럼 이런 게 A 유형이고요. B 유형 같은 경우는 워크플로위의 그런 기능들이 좀 부족해서 또 새로운 어떤 비슷하지만 좀 더 기능적인 면에서 보완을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영역 구분하는 거라든가 프로젝트 작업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영역을 구분한다거나 아니면 파일 첨부나 아니면 구글 캘린더 같은 연동이 가능한 것들을 좀 사용하고자 할 때는 B유형, 다이널리스트 같은 툴을 좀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두 도구 중에 워크플로위를 한 4년째 사용을 하고 있고, 주로 기업 컨설팅 같은 경우는 다이널리스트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직원들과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회의록을 함께 작성할 수 있는 어떤 방안을 만들 때 다이널리스트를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인이 사용할 때는 이제 다이널리스트보다는 이제 워크플로위가 생각정리나 업무 도구에 이제 바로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저는 장점이라 워크플로위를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다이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프로젝트 진행할 때 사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도구, 생각 정리를 하고 있는 두 개의 도구가 있는 건데 각각 사용자에 따라서 편리한 것을 선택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이상 홍소장입니다.